안녕하세요, 차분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오늘의 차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죠. 어제는 그래도 코스피는 보셔줬는데 오늘은 코스피도 빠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빠지고 있고, 하지만 뭐 이렇게 빠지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느긋하게 빠지는 게 제일 싫거든요. <laughs> 그리고 차라리 이렇게 급격하게 빠지면 그만큼 반등도 빨리 나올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가가 뭐지 시장이 하락하는 거는 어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식으로 추세가 아직은 상방이다라는 점이에요. 그죠? 추세가 아직 상방이기 때문에 어, 이 추세, 아래 추세를 깨지 않는 이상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추세를 깨는 거는 뭐 급격하게 이렇게 깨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뭐 이렇게 느긋하게 빼는 게 더 안 좋아요. 네. 조정이라는 게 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가격 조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경우는 뭐 차익 실현 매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렇게 급하게 빠졌을 경우가 다시 급하게 오르는 경우, 자, 이런 식으로요. 그쵸? 급하게 오르는 경우. 대신에 이 폭이 얼마나 될지가 이제 가늠이 안 된다라는 게 가장 큰 걱정거리 있을 텐데, 어쨌든 뭐 하락이 있어야지 또 상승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지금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음, 긍정적인 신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 사람이 이제 좋게 생각하면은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시장 종합 요거 보시면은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지금 쌍매도 나오고 있잖아요. 쌍매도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제 개인 생각으로 지금 봤을 때 오히려 기관이 오히려 더 이렇게 더 설레발치고 있다 하고 있고, 그래서 다른 거 이제 우리가 뭐지? 음, 지수 추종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보면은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어때요? 뭐 그렇게 빠진 게 아니죠, 그쵸? 그렇게 빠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가 제일 어쨌든 금리 관련해서 타격을 많이 받으니까 바이오가 이제 많이 빠지면서 시장도 빠지고 있고 전체적인 투심이 약해져서 어, 좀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정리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여전히 이제 갈 종목들 걔네들은 꾸준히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제 하락함에 불구하고 버텨주는 종목들, 그러니까 시장 하락해서 가는 종목 빼고요. 원래 가던 애들 중에서 원래 있던 재료 중에서 어, 버텨주는 친구들을 갖다가 잘 체크를 해두셨다가 어, 저점 체크해가지고 사서 모아 놓으시면 다시 시장 상승할 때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어, 토대가 마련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저는 일단은 이수페타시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보고 있는데, 예, 이수페타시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고가 쓴 이후로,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상승이 쭉 나왔잖아요. 이렇게 쭉 상승이 나와서 위에 신고가를 쓰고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신고를 못 쓰고 내려와서 조정을 쭉 받았어요. 그죠? 이렇게 조정을 쭉 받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try 했어요. 그죠? 그런 다음에 신고 try한 다음에 다시 돌파 못하고, 그죠? 돌파 못하고 다시 조정 받았다가 돌파하고 이번에 첫 눌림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상승 추세가 이어가기 위해서, 상승 추세가 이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고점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보시면 고점이 높아지지 않았을 때, 조정 이후에 고점이 높아지지 않았을 때 결국에는 조정으로 빠진다. 그죠? 그러니까 상승하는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할 때 보면은 결국에는 이 고점을 갖다가 돌파해야지 추세적으로 그 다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상승할 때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물론 이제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뭐 그런 부분이겠지만은 상승할 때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은 고점이 높아지고 있느냐, 또 저점이 높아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 체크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한번 일 차적으로 매수가 들어가 볼 만하죠. 이런 식으로 추세선 그었을 때 어쨌든 고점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고점이 높아진 상황이고 지금 추세 바닥. 그죠? 그래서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제 반등이 살짝 나왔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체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 오늘 밑에서 잡았었겠죠. 잡고 뭐 지금쯤 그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좀 바지런해야 돼요. 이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지금 고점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은 하루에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 나는 거는 별거 아니겠죠. 그래서 좋은 차트들을 좀 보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오늘 좀, 어, 연구를 좀 해볼 만한 차트, 그래서 한 오 분 잠깐 살짝 또 볼게요. 필옵틱스 차트 좀 보겠습니다. 필옵틱스 차트 보시면, 자, 오늘, 자, 어저께 제가 이제 요거 매매를 했었어요. 어저께 매매를 하고 오늘 이제 팔았는데, 어, 자, 봅시다. 음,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상승하기 위해서, 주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종, 조건들이 있겠지만, 일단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어야 되고, 시장 관심도 받아야 되고, 주가를 이제 끌어올릴 때, 어, 세력의 힘만으로 끌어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개미들 힘을 좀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개미들이 살 때 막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사야 돼요. 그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주가를 한 번 정도 끌어올려서 시장의 주목을 받아야 돼요. 아, 얘가 어떤 애구나 라는 거를 일단 가르쳐 줘야 돼요, 시장에. 그래서 얘가 이제 작년 칠월 달에 이렇게 한번 크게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움직이고 난 다음에는 결국에는 여기 많이 생긴 매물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럼 이 매물대들을 정리하는 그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대략적으로 뭐 한 달, 두 달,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마 요때 시작한 거는 아마 요때쯤이라고 생각해요. 그죠? 요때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 일곱 달, 거의 한 반년 정도를 갖다가 길게 횡보를 했어요. 바닥권에서. 그죠? 반년 정도를 길게 바닥권 횡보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자, 반년 동안 모으면서 지금 이 구간도, 이 구간도 마찬가지고 이 구간도 마찬가지고 다 뭐냐면 매물대를 갖다가 그만큼 해소하기 위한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만큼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만큼 빠진 거예요. 그죠? 여기서 이만큼, 시초가가 이만큼이고 다음날까지 해서 요만큼. 그죠? 요거는 갭으로 빠진 거고, 그죠? 요거는 갭으로 빠진 거고, 이건 장중에 밀어버린 거고. 그럼 요거는 지금 다 세력들이 한 거겠죠. 그죠? 요거는 세력들이 한 뭔가 악재가 있어서 나왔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확 밀어버렸어요. 그러면 이거를 회복, 바로 단기간에 회복하는 건 힘들 거예요. 최대한 요것도 지금 거래량도 엄청 터졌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보시면 거래량 최대 거래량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는 결국에는 바로 회복하기는 힘들고 이런 식으로 길게 횡보하는 구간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이제 뭐 나갈 사람 나가고 뭐 할 사람 나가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쪼물쪼물쪼물 뭐예요? 기관 뭐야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모으는 그런 단계가 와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물량이 모았다 싶으면 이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제 시작을 하죠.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여기 돌파 지점을 세력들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봤어요. 대략적으로 이제 세력들이 어, 평단이 한 요 정도 될 거라고 보거든요. 만 오천 원 정도. 그래서 대략적으로 목표가 한 삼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세력들이 한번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신고가 패턴이라고 하는 거는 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 이 자리가 굉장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어, 개미들이 덤비기 좀 힘든 자리예요. 하지만 개미들이 덤빌 수 있을 만큼 좋은 흐름을 만들 수는 있어요. 예를 들자면 여기 보면은 이평선 정배열 만들고 있죠. 그쵸? 이평선 정배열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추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지금 상승형 고가 노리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알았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보는 게 좋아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음, 추세선 복사를 이용할게요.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선 복사를 써서 여기 고점에서 시작합니다. 그죠? 요렇게. 그러면 이제 오늘 얘가 이제 상승을 어디까지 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어떻게 마감될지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저는 요런 식으로 마감할 거라 봐요. 요렇게 생각, 지금 이 선에서 마무리 될 거라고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뭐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든 요렇게만 일단 잡아놓고요. 대략적으로 어, 요렇게 됐죠. 네, 저는 대충 요렇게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오늘 얘가 적정 매수 시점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이만 오천 원 정도로 잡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만 오천 원에서 마감될 것 같네요. 딱 보니까. 네. 만약 이대로 시세가 안 들어오게 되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 쭉 밀릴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쭉 밀리고 여기서 다시 타고 오르든지, 그죠? 타고 올라서 여기 추세선 타고 가든지 아니면 그런 방향으로 아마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만 삼천 원, 뭐 이만 오천 원 요 사이가 다시 재매수 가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다시 박스 만들고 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 패턴, 그죠? 한번 신고가 찍은 다음에 쌍봉 만들고 뭐 내려간다 어쩐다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은 그런 케이스는 앞에서 봤던 케이스, 요런 케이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이수페타시스 봤었잖아요. 자, 요런 케이스가 이제 쌍봉 케이스로 보면 돼요. 전 고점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회복을 하고 돌파하는 거에다가 베팅을 하셨고 매매를 하셨다면은 만약 못하면 바로 손절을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내가 언제 손절을 나가야 되는지 그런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 포인트를 갖다가 좀 잘 잡고 대응을 하시면 어, 편하겠죠. 편하다기보다는 좀 내 기준에 맞는 매매가 완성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뭔가 확립하기 위해서는 경험이 많이 필요해요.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한번 연구해 봤으면 좋겠다 싶은 차트는 지금 또 현대로템이에요. 자, 현대로템 보시면, 자, 지금 얘도 지금 차트 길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자, 쌍봉 패턴 만들었지만 어쨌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고점은 높아져서 반등이 나왔지만 저점이 또 낮아졌기 때문에 쭉 빠져서 조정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또 시작을 했어요. 얘는 그렇게 길지도 않았죠, 조정 기간이. 그래서 다시 돌파하면서 다시 이 자리를 갖다가 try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조정을 좀 기다려서, 오늘 조정 나오고 있는데 조정을 좀 기다렸다가 하면은 다시 이제 신고가 쓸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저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로 보고 있어요. 조정 나오는 경우. 조정 나오면 삼만 오천 원 정도 나오는 거는 한번 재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죠? 삼만 오천 원. 그래서 여기서 또 한번 쭉 터져주는, 그래서 오만 원까지 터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로템도 그렇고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 뭐 이런 친구들을 갖다가 지금 신고가 주는 패턴. 시장이 안 좋으면 가는 애들만 가요. 아시죠? 시장이 안 좋으면 가는 애들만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좀 체크하셔가지고 어, 음, 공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어쨌든 뭐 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이런 애들이죠. 엑시콘 같은 경우도 지금 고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추세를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알죠? 상승형으로 해서 박스를 이렇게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눌림 기다렸다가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상승이 나오는 패턴들을 갖다가 잘 연구를 하셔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오게 되면 이제 거의 끝물이라고 보긴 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는 건 좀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과정이 뭐냐면 세력들이 어쨌든 끌어올려 놓고 물량 정리, 끌어올려 놓고 물량 정리, 끌어올려 놓고 물량 정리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패턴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과정이 나오면 이제 거의 끝물이다 생각하시고 어, 잘 대응하셔야 되는 단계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에, 뭐야, 필옵틱스도 그런 모양새가 이렇게 나올 거다 라는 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뭐 단타 영역이라고 보면 돼요. 완전 단타 영역으로 보고 눌러주면 샀다가 올리면 팔고 막 그런 이제 흐름으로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는 여기까지 살펴보고, 음, 제 개인적으로는 지수랑 상황 봤을 때 내일은 아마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오는 시장이라고 봐요. 거기다가 이제 내일은 깊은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니까, 그쵸? 그래서 추세가 살짝 바뀐다. 오늘 오후, 오후장 분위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오후장 분위기가 만약에 좋다면 내일은 장이 좀 좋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반도체부터 해서 다시 로봇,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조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원전이라든지 이런 쪽에 다시 한번 더 순환매가 확 돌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일장을 미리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네, 오늘 하루도 성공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